일본이 한국을 수출 우대 국가에서 배제하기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한국과의 경제보복 전쟁이 전면전 양상입니다. 한국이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되면서 미주 한인 기업들까지 피해가 우려됩니다. 한국과의 거래 물량이 줄어들면서 심각한 매출 감소가 시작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산 제품 삼천억 달러에 대해서 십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미중 무역 전쟁도 전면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글렌데일 경찰국은 소녀상 오물 테러 사건에 대한 탐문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소녀상 주변의 씨씨티비를 수거해 분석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북한이 이틀 만에 또다시 발사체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 지난 팔 일 만에 모두 세 차례나 쏘아올렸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새롭게 탄생한 X라인, 지티라인 터보, 이엑스 디자이너 컬렉션으로 완벽하게 변신한 이천이십 기아 소울 후원입니다.